안녕하세요. 성령운동의 변호자 바울의 영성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음란과 정욕을 이기는 방법 5번째 이야기를 나눌 건데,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해주는 조언 중에 하나예요. 디모데전서 2장 22절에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그 피하는 시간을 무엇으로 채우느냐를 지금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그 정욕에 쓰는 시간 대신, 정욕에 쓰는 그 모든 에너지 대신 어디다가 그런 신령한 투자를 하라는 말씀을 하느냐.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그거는 정말 세상 친구들과 어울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나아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크리스찬들과 정말 믿음의 성도들과 함께 그 코이노니아, 주님 안에서 그 사랑의 관계 가운데 초대교회 사도행전을 빼놓을 수 없겠죠. 초대교회 사도행전을 볼 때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라는 조언을 초대교회 사도행전을 살펴볼 때에 기도에 전무한 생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생활, 그리고 기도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는 생활, 영혼구령의 사역, 정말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영혼으로 정말 영혼을 나는 죽어도 좋으니 너만은 살아라 하시면서 우리를 섬겨주신 주님 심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정신으로 그 성령의 9가지 열매들과 은사들을 통해서 그 성품으로, 그 인격으로 영혼을 살리는 영혼구령의 삶, 정말 그 가운데 정말 성도와 성도 간의 정말 우정도 있을 것이며 성도와 성도 간의 신령한 교제도 있을 것이며 양육과 제자 훈련과 그런 신령한 설교도 있을 것이고 예배도 있을 것이고 기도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는 교회를 찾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에 다니는 것은 비극입니다. 초대교회를 살펴보면 날마다 기도하기에 힘썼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날마다 기도하는 교회에 다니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렇게 성도 간의 신령한 교제를 나누며 그렇게 영적 생활을 지속할 때에 음란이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삶, 정말 주님을 믿음으로, 정말 사랑으로 영혼 구령하고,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사랑으로 정말 성도가 서로, 성도와 성도 간에 그렇게 세워주고 믿음이 연약한 자 끌어주고 그렇게 업어주고 끌어주고 그렇게 염소 같은 자라 할지라도 정말 사랑으로 끌어안고 업고서 천국까지 끌고 가는 그런 삶을 살 때에 정욕은 생각할 수도 없고 정욕과 멀어지게 되고 그 청년의 정욕을 피할 수 있다는 바울의 조언인 것입니다. 정욕을 피하는 자리는 어디 산으로 들어가라는 것이 아니에요. 수도원으로 들어가라는 것이 아니에요. 사막 교부들처럼 사막으로 가서 세상과 세속과 연을 끊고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정욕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속한 그 교회의 그 자리, 내게 맡겨주신 그 직분, 내게 맡겨주신 영혼구령의 자리, 내게 맡겨주신 그 사역의 자리, 내게 맡겨주신 그 충성의 자리, 내게 맡겨주신 그 예배자의 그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내게 주어진 그 영적 생활의 자리를 지킬 때에 청년의 정욕을 이기고 피할 수 있다는 바울의 그런 조언인 것입니다. 정말 내게 주어진 그 믿음의 자리 안에서 믿음의 그 임무들을 수행하며 청년의 정욕을 이기고 날마다 그 모든 영적 생활의 모든 영역의 기도, 예배, 충성, 전도, 찬양, 그 모든 영역에 있어서 성공하시고 승리함으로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심으로 성령 안에서 그 모든 걸 끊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